이미 화면으로 보신 분들은 많으실 텐데요. 여기 지금 이제 스튜디오 출연하신 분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처음 첫 음으로 이제 선보이는 코너인데요. 김해 인물이라는 코너입니다. 저희 김해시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 예술가나 시민 또 유관기관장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첫 번째 김해 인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나와주신 분은 얼마 뒤에 이제 저희 김해 시민영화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기획단 단장을 맡고 계신 이지혜 선생님이신데요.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깁니다. 자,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뉴스 이제 시민기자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재단 사업이죠. 다양성 프로젝트의 모니터단으로도 활동하셨고요. 김해 시민 인문 비평 잡지 종횡무진에서 편집위원으로도 활동을 하셨습니다. 김해 행복지구 지역중심마을학교 생애 한가운데 인문적 삶 공동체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영화인문학 마을교사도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몸담고 있는 김해 영상미디어센터에서 영화인문학 프로그램 강사도 활동을 하셨고, 김해 문화도시 조성사업 중에 공부하고 공유하는 김해 시민 R&D 영화인문학 공동 진행도 하셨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자, 2022년 김해 시민영화제 시민 프로그래머로 영화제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우리들의 블루스에 출연하셨던 정은혜 작가님이 이제 전당에 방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때 정은혜 작가님과 함께하는 영화 네 얼굴의 모더레이터도 활동을 진행하셨고, 작년과 올해 김해 시민영화제 기획단 단장을 역임 중에 있으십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영상미디어센터의 독립영화 샤인 모더레이터도 진행을 하셨고, 인문책방인 생애 한가운데에서 영화 감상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으십니다. 최근 부산 모퉁이 극장에서 이미란 감독, 오민혜 배우를 초청한 딸에 대해서 GV도 진행하셨습니다. 좋은 활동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단장님이십니다. 이지혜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해 시민영화제 기획단 단장 이지혜입니다. 네.
네, 오늘 저희의 첫 코너, 첫 손님, 저희 단장님 모시게 돼서 참 영광인데요.
네. 네. <laughs> 네, 저도 첫 코너 게스트인지 모르고 왔는데 제가 너무 영광입니다. 좀 떨리기도 하네요. 네.
네, 보통 처음 출연하신 분들은 다 떨리기 마련이죠.
네.
네, 영화제 이제 제가 시민기획단 활동하시는 걸 봤는데 좀 생소합니다.
네.
시민기획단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네.
네, 저희 시민기획단은 영화제를 기획할 때 기획단이 필요한데 2023년에 김해 시민영화제를 위한 기획단을 김해 영상미디어센터에서 문화재단에서 공고를 해서 저희가 그걸 보고 모인 기획단인데, 저희 보통 영화를 좋아하는 보통 시민들이 모인 기획단이고 영화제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참여하는 그런 기획단 모임입니다. 네.
시민들이 이제 주가 돼서 제가 알고 있는 영화제랑은 조금 차별이 좀, 그러니까 차이가 좀 있네요.
네. 네네.
어떤 차이가 좀?
네. 저도 근데 잘 알려진 영화제 같은 경우는 뭐 영화 전문인이라든지 영화 관계자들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저희 김해 시민영화제는 진짜 보통의 시민들이 <laughs> 모여서 영화제의 처음부터 끝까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영화제, 그게 차이라면 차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아까 이제 연혁을 이제 프로필을 제가 읽어드렸는데 영화 관련돼서 활동을 참 많이 하셨는 걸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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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러면 개인적인 질문인데 영화 감독이나 아니면 영화 쪽에 관련된 일을 좀 하시고 싶었던 것 같은데.
네네. 이 이야기를 이제 이야기하자면 너무 긴데, 중학교 때 제가 이제 단체 관람으로 영화를 봤었는데, 그때 영화가 뭐 미션이나 조이러 클럽 같은 영화였는데, 그때 영화에 정말 푹 빠졌거든요. 그래서 막연히 아, 영화와 관계된 뭔가를 하고 싶다. 그래서 20대 때도 영화와 관계된 일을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좀 지역에서 하기가 쉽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부산국제영화제가 딱 생기면서 좀 자원봉사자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그때도 좀 기회를 놓쳐서 아쉬웠었고, 영화에 대한 꿈은 늘 가지고 있어서 영화를 계속 보고 있던 관객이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김해 와서 책방을 통해서 영화 인문학을 접하게 되었고, 또 영상미디어센터에서 하는 영화들을 많이 보러 왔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우연찮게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영화 활동도 많이 해왔지만 영상미디어센터에서 관객 프로그래머 과정을 모집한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이제 바로 기회를 잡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미디어센터 오시면 <laughs> 네. 이렇게 짤막하게 저희 미디어센터 홍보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2년째 단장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근데 조금 아무래도 위에 장이라고 있는 자리에 있으면 조금 이제 뭐 부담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좀 애로사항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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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실 이렇게 앞에서 나서서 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고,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큐레이터나 moderator나 이제 영화 카탈로그 만드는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영화 활동을 조금 해왔고 영화 시민 영화제의 첫 원년 멤버다 보니 또 어떻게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또 조금 애로사항이 있다면?
네. 네, 애로사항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게 다양한 연령대와 성격의 사람들이 모인 집 모임이다 보니 조금 의견 충돌이나 뭐 조율하는 과정, 이렇게 뭐 하나로 맞춰가는 과정들이 조금 약간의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업무적인 부분도 좀 있고.
지금 몇 분 정도 활동을 하고 계시죠, 지금?
네. 저희가 작년에는 한 10명 정도였는데 올해 또 새로 지원해 주신 분들도 있고 해서 지금 14명의 기획단원이 활동하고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모든 영화를 또 선정을 하시고 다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네.
고생하고 있는 우리 <laughs> 기획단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네. 네, 정말 생업이 있는데 이렇게 시간을 내줘가지고 마음과 열정을 내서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힘들지만 조금 즐거운 마음으로 영화제를 잘 치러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실시간 채팅에 하나 올라왔는데요.
네네.
저도 약간 이게 궁금했어요. 이름이 왜 김시네인가요?
아, <laughs> 네, 김신의 저희 기획단 중 한 분이 만드셨는데 이제 김해에서 가장 흔한 성이 김씨라고 하더라고요.
아, 김해 김씨죠.
그런데 이제 줄인 게 그런 누구나 다 영화를 좋아하는 누구나 다 기획단으로 올 수 있다. 이런 의미도 있고 김해의 시네클럽 줄여서 김시네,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잘 지은 이름 같아요. <laughs> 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이제 다시 이제 원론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영화제가 이제 2회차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처음 시작이 어떻게 시작을 하셨을까요?
처음 시작은 2022년에 관객 프로그래머 과정이 있었거든요. 영상미디어 센터에. 그때 영상 프로그래머, 관객 프로그래머 3명이 영화제를 준비를 했었어요. 영화를 직접 선정을 하고 그게 김해시민영화제의 첫 출발이고요.
세 분이서. 네네.
그때 이렇게 좀 호응이, 시민들의 호응과 관심이 좋아서 그 이듬해 정말 영화제다운 영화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부산의 모퉁이 극장하고 김해 영상미디어센터가 이제 협업을 해서 저희가 이제 규모 있는 영화제로 이렇게 만들어 간 거죠. 그래서 저희가 영화제로 김해 시민영화제라는 이름으로 영화제를 한 것은 세 번째고 정말 규모 있는 영화제로 한 거는 두 번째.
아, 그러네요. 그러면 올해 이제 2024년 이제 김해 시민영화제는 어떤 영화제인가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특별히 별이 빛나는 김해의 밤이라는 주제로 영화제를 만드는데 또 특별한 프로그램이 추가가 되었어요. 그 시 읽는 영화제라고. 저희가 또 개막작이 동주거든요. 이준익 감독의 동주인데 이제 동주를 보면서 뭐랄까 어려운 상황에서도 좀 별을 보면서 좀 시를 창작하고자 하는 마음을 잃지 않은 그 동주의 마음을 좀 헤아리면서 지역에서도 열심히 창작 활동을 하거나 영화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응원과 좀 힘을 주자는 의미로 그런 영화를 선택하면서 모든 영화에 이제 시민 낭독단이 시를 한 편씩 들려줄 거거든요.
네네.
그 보통의 시민들 또는 조금 전문적으로도 시를 하시는 분들이 다 좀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아마 매 프로그램마다 한 편의 시를 들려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네.
여기 또 실시간 채팅이 하나 왔는데요. 시민영화제에서 꼭 챙겨야 할 영화 3선.
네.
한 3선까지 너무 많다.
네.
야, 개막작인 동주 빼고 하나 추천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아, 이거는 제 개인적 <laughs> 네, 저는 요번에 올해 좀 주목받은 독립영화가 딸에 대하여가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되죠.
이미란 감독님이 딸에 대하여인데 그 딸에 대하여 그 영화를 꼭 추천을 하고요.
네네.
또 특별히 저희가 배우 특별전 그 2023년 영화를 빛낸 배우들이면서 또 앞으로를 빛낼 배우들이 반짝반짝한 배우들이 오시거든요. 그분이 네 편의 단편을 준비했는데 배우 특별전으로 준비했는데 그 영화를 보니까 또 굉장히 신선하면서 좋더라고요. 배우들도 같이 오는 기회니까 그 영화도 놓치지 않고 보셨으면 합니다. 네.
요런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시면서 또 대단한 프로젝트를 하나 이번에 실행을 하셨던데 제가 아니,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어, 아, 예. 텀블벅이요? 네.
네네. 그 텀블벅 어떻게 시작하신 거예요, 이게?
네. 저희도 텀블벅 프로젝트 후원 프로젝트를 처음 시도해 봤는데 올해 굉장히 좀 지역 영화계나 이런 부분 지원 부분이 예산 삭감도 많이 이루어지고 해서 좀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 김해는 정말 다행스럽게 문화재단이 지원을 해주셨고 했지만 작년보다 영화제 규모가 좀 커지고 게스트들도 관심을 많이 보여서 많이 오시는데 지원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되고 조금 부족한 예산을 좀 보충을 하면서 이러면서 또 영화제를 좀 알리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텀블벅이라는 것을 좀 한번 해보자고 시도를 했습니다. 다행히 또 달성을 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한 텀블벅 모금액이 작지는 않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목표액이 처음에 커서 처음에는 너무 이거 무리한 금액 아닌가 <laughs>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시민분들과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성공을 해서 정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네네. <laughs>
네. 네.
잠시만요. 자, 또 뭐 올라왔는데?
아, 영화제 기대된다고 하십니다.
네.
영화 많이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김해 시민 영화제 이제 어떤 영화제가 됐으면 하실까요, 혹시?
네. 네네. 네, 좀 김해 시민영화제에 대한 고민이 참 많거든요. 그 시민 안에 정말 무엇을 담아야 될 것인가 고민이 많고 영화제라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저희도 계속 좀 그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고 한데 아무래도 저희는 지역 영화제이니 좀 김해 지역의 특색을 잘 살리면서 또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창작자들, 예술가들을 또 같이 그분들이 예술 활동을 도와줄 수 있고 창작 활동을 좀 지원할 수 있는 지역 커뮤니티와 지역 좀 특색적인 영화제를 좀 결합시켜서 지역 우리 김해만의 어떤 좀 영화제, 재미있는 이색적인 영화제로 좀 성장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듭니다.
그렇죠.
네.
다들 날짜 꼭 기억해 주십시오. 센스 있으신 분들은 다 이미 확인을 하셨을 텐데 여기 포스터 <laughs> 올해 이제 진행하는 포스터입니다.
네.
11월 1일부터 3일까지 이제 김해 영상 미디어 센터와 동시에 전당에서 이제 영화제 진행되고요. 부원동에서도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부원동에서도.
네, 네, 부원 롯데시네마에서 진행을 합니다.
저희 규모 많이 커졌어요.
네.
다들 많이 놀러 오시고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면서 오늘 혹시 신청곡 하나 알려주신다면.
네. 네. 아, 네. 신청곡은 저는 조금 힘들 때 윤하의 노래를 잘 들어보는데 최근에 바람이라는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네.
가사도 좋고.
역주행 중이죠.
그래서 아, 오늘은 윤하의 바람을 좀 추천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제 김해 인물, 김해 시민영화제 기획단 이지혜 단장님 만나봤습니다.
네.
영화제로 좀 준비한다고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아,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